라면이 익는 삼 분, 당신의 시간을 지식으로 채워드립니다. 검은 정장에 검은 중절모, 상상을 초월하는 능력과 슬픈 사연. 최근 유행하는 K-팝 데몬 헌터즈를 비롯해 K-콘텐츠 속 저승사자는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하지만 우리의 진짜 전통 저승사자는 이런 모습이 전혀 아니었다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판타지의 환상을 걷어내고 우리 설화 속 진짜 저승사자의 본 모습을 공개합니다. 우리 저승사자의 진짜 이름은 제주도 신화에 등장하는 강림도령입니다. 그의 복장은 세련된 정장이 아닌 남루한 두루마기와 갓, 손에는 명품 가방 대신 죽을 사람의 이름이 적힌 적폐지 붉은 폐와 영혼을 묶는 붉은 천을 들고 다녔죠. 그는 신이 아니라 염라대왕의 명을 받고 마감 실적에 쫓기는 저승의 짠내나는 칠 급 공무원에 가까웠습니다. K-드라마 속 저승사자는 모든 것을 알지만 진짜 저승사자는 실수투성이었습니다. 수명이 다 된 할머니를 잡으러 갔다가 할머니의 꾀에 속아 참깨밭에서 삼 일 밤낮을 헤맨 어설픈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자신에게 뇌물로 바치는 사자밥을 얻어먹고 감사의 표시로 데려갈 사람의 수명을 며칠 늘려주는 인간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동명이인을 잡아가는 바람에 염라대왕에게 된통 깨지고 다시 인간을 살려보내는 황당한 기록도 있죠. 그렇다면 짠내나는 저승의 공무원은 어떻게 시크하고 멋진 초능력자가 되었을까요? 죽음이 일상이었던 과거에는 저승사자가 실수도 하고 뇌물도 통하는 인간적인 존재이길 바랐을 겁니다. 하지만 죽음이 멀어진 현대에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죽음이라는 공포를 차라리 매력적이고 압도적인 판타지로 위로받고 싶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결국 저승사자의 모습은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죽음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보여주는 또 하나의 거울인 셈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